자 여기에 바로 여기서부터예요. 자. 자, 한번 자, 잘 들어보세요. 아까 한 거. You think your priest would like this? You think your priest would like this? You think your priest would like this? You would like this? 자, 아까 답도 다 보여드렸어요. 어, 뭐라고 그래요? Do you think? 그 다음, 그 다음에 이거세터 다시. You think your priest would like this? 자, 이거 뭐예요, 이거는? Do you think, or do? 이렇게 합시다. Do you think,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Your priest, 그 다음에, would like this? Like가 아니고, 어떻게 해요? Like, like, like this. 이렇게 된 거예요. 자, do you think, 너는 생각하냐? 네 생각에 이런 뜻이에요? 너네 성당의 사제님이 이런 거 좋아하실까? 제가 여기에 우드를 주의해야 돼요. 우 위를 안 쓰고 우드를 썼어요. 우드. 우드가 이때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이것도 냉철히 얘기를 하면 가정법의 우드예요. 우드가, 가정법 우드가 더 많아요. 사실은 위래 과거보다. 그래서 어떻게 될까요? 해석 어떻게 될까요? 유와 프리스트는? 성당의 신부님이 이런 사실을 알면 이런 뜻이에요. 그게 거기 들어간 거예요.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러니까 안다면 알았다 면이 아니라 가장법 과거니까 가장법 과거는 현재 사실에 반대라고 그랬잖아요. 그거 어떻게 어떻게 안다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 여러 번 나오세요. 뭐 무지무지 나와요. 이거 모르고 영어 한다 그러면 이거 웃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저 성당의 사제 사제님이 이런 걸 알면 좋아하실까? 이런 뜻이에요.

이것도 P R 하고 P L 하고 지금 구별이 안 됐다고 보는 거예요. Priest, Priest. Priest, p 아, 다시. Do you think your priest would write like this question mark? p r i s t p i s t p i e s t U R. 우우 우두도 너무 길어요. 이게 글자는 it's 많지만 it's 글자는 여섯 개나 되나요? 다섯 개, 짧아요. 윷, 으 윷, 으 해갖고요. 자, 우리 뭐니까? Do you think your priest would like this, c u s t o Do you think your priest 가지고 자라는 게 priest would like this, the like Brian? Do you think your priest would like this e s t mark? 자, do you think your, y o u 이것도 길게 해서 그래, 길게 해서. 그래. 이거 신주지도 말고, 심패라고 그랬잖아, 내가. Your priest, 유아는 짧고, 짧고 약하게. Your priest, 그 priest가 중요한 거지, 유아가 중요한 거지. Would w o u like this? Would you like the would like would like this would this? Like. This. Would like. this this? 이건 this. this는 this. 짧아요. 다시, 다시 합니다. Do you think your priest would like this period? X, uh, question mark. 엉터리로 okay. 말하시니까 엉. <laughs> <laughs> Do you think your priest would be like this? 우대 비가 또왜 들어갑니까? 넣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비가 들어가다 이렇게 다 잡아내잖아요. 자, 모니카. Do you 자, 이거에서는 이 두유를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끝에가 올라가야 돼요. like this. 아, 끝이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올려보세요. 음. 왜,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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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그렇게 설명하 해도 좀 뭐가 좀 변화가 돼야지 뭐그렇 아니, 아니, 번이 아니라 0 번도 더 얘기했어요. 이거는요, 3년 전부터. 네, <laughs> 이거 년 네. 됐다니까요, <laughs> 자꾸. 남들이 보면 미쳤다 고 그러지, 3년씩이나. 학원에 20년 다녔다니까. 학원에 20년 다녀도잘안 됐잖아요. 그죠? 20년이 아니라 50년도 안 돼요. 책임지고 안 돼요. 근데 내가 딴 데서 해봤더니 1년 했더니 거의 잘 되더라고, 지금 제가 하는데. 거기는. 머리 좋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머리 좋을 것도 없고요. 하라는 대로, 하라는 대로, 하는데 여기 하라는 대로 자기 고집이 세가지고 안바고 나는 나의 길을 가려는다를 자꾸만 하기 때문에 안 돼요. 자, 이거 지난번에 했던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laughs> <laughs> 자 보세요. 여기요. 강형이라고서 해 나오고 약형이라고 나오죠. 강형이든 약형이든 볼 것도 없어요. 전부 다 짧아요. 우리는 would 하니까우 would, could는 could, should 이렇게 학교 날들 그렇게 배웠어요. 처음부터 잘못 배운 거예요. 선생님이 잘못 선생님도 몰랐기 때문에. 들어 보세요. would. would. w o u d w a t w a could는 could. 자 여기도 쓸게 아예. 이것도. 자, 우 o u d 는요 우가 아니고요. 이거야 그어또 이거 적어두시고, 뭐 적어두면 뭐해요또 g k 지 Could는 c o u l d는 적금시다시다 이거는 이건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크시에. 아, 컷. Could. Could가 아니에요. 컷. Could, 컷. 그 다음, 또 뭐가 있어요? 이렇게 했죠? 슛 h o u 이건 어떻게 할까요? 이거는, 이건 좀 어정쩡하네. 이거는, 이러, 이러, 이런, 말이 없잖아요. 우리말에. 이것도 아니에요. s 도 아니고, 아, 유에 가깝다고 봐야죠. 이렇게 슛슛슛 u 슛, 슛. 슛. 우리나라 글자가 이래서 좋은 거예요. 모든 걸다 이렇게 표현이네. should, 슛. w 슛, 슛. 다 짧아요. 이제 다시 가기 안합니다. 이거는 이제 됐죠. 네. Do you think you are p i e a s e d 뭐예요? p i e s t p i e s t p i e a s e p i e s t 인데 소리를 듣는 거를 조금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p 잖아요 e p r i s e p s e p r i s e s t p r i e p s e p s e p r i s e s t p l e e s e p l e e s e p l e p s e s p e s p e s p e s p e s p e s 자 그걸 다시 염두에 두고 한 문장에서 제대로 합니다. 자 이렇게 하세요 do you think를 do you도 그냥 붙여서 읽는 거예요. 그냥 do you do you, 이렇게, do, you do you think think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잘 들으세요 do you think 하 다음에 y o u 는 강세 주는 거 아니에요. 그냥 신 빼면 돼요. do you think you are p r a e s e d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You're priest. 주고, you are p r a e s e d priest의 심 주고 y o u 는신 뺐어요. you are p r a e s e d 예요 그 다음에, would도 신하고 would like, would, like, would like, would like this. This도 짧게, 늘 말씀드리지만, 구조장단이 안 되면, 영어가 발음도 이상할 뿐만이 아니라, 안 들리고, 못 알아들어요. 다시요. 어떤 걸 강사 준다고요? do you think? 그 다음에, you are priest. 그 다음에, like. 이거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잘, 제발, 제 소리 잘. Do you think? 이렇게요. Do, Do you know? Do you think? 그 다음에 you, you are priest. You are. 이렇게 하는 거예 e You are priest. You are. You are priest. 하지 말고 You are는 그냥 하나. You are priest. Would like this. Would like this. Like Would like this. 이렇게 하는 feel. 거예요. 됐죠? Yeah. 그 리듬을 잘 타세요. 자 우리 한글자 다시. Do you think you are priest? Would like this? Question mark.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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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녹인 <굉장히> 깜짝 놀랐지. <laughs> 프리스인데 프리스도는 안 하고 그냥 소리 만인지 삥. 어쨌거나, do you think y 그 o 까지 잘했어요? 근데, 우드가잘안된 거예요? 자, 보니까. Do you think your priest would like this? c u s t o m e r <laughs> 그 끝도 올라가야 되고요. 그도 올라가야 되고 이건. Do you think 그러한 거는 내가 제가 설명을 드린 거는 적어두셨다가. Yeah. 예. Like 자, Do you think your priest would like? 다음. Brian. Do you think your priest would like this? Question mark. Do you think your priest would like this? 근데 okay. okay. 세무사님은이거에 얘한테 잘 보일라고 음성인 씨한테 잘 보일라고 또막또막 이렇게 해요. 그런데. 됐어요. 이거는 잘 나왔어요. 근데, 다시 한번 하세요. 제가 강, 강세 주라고 했잖아요 그걸 잘해야 된다니까요, 이제는. 근데 다듬어야지. 맨날 거기에 만족하지 말고. 저 70대에 그냥 그 발음하고 잘하신 건데, 나는 조금 더 잘했으면 좋겠어. <laughs> 그러니까 전부다 심이 다 똑같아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보세요. Do you think? 이렇게 하는 거야. Do you think 하는 거예요. Do you, think? Do you not? Do you think? Do you think? 그 다음에 your priest. Your priest would like this. Would like this. Would like this. Wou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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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would like this. 이렇게. You your priest would, would like this. 똑같이 나오잖아요. 아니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했냐면 제가 늘 강조해 그렇게 연습을 안 하시잖아요. 소리 듣는 거못 들어요. 죽어도 안 들려요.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이해되세요 내가 왜 자꾸만 이거 한 네. 소리를 들어야지. 듣는 게더 중요하다니까. 말하는 것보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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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have one. 네. I don't have one. 자, 뭐라고 그래요? I don't have one. 네. I don't have one이에요. 자, one은 뭐라고 그랬어요? one. one이 뭐예요 그러면? 답은 여기 있어요. 여기도 찾으세요. 맨날 뭐 소리만 발음이 좋고 뭐 이런 뭐의 뜻을 모르는데 그거 아무 소용이 없지 원이 뭘까요? 그럼 목걸이 아직 얘기가 꺼내기도 전이거든요. 프리스트의 프리스트 이 사람은 원으로 받은 거예요. 나한테 사제 같은 거 필요 없어. 사제 없어. 나 사제 없는데 뭐 아무런 못돼? 뭐 이런 얘기예요. 상관없어. 이런 얘기예요. 원이, 원이 그 뜻이라는 걸 알아야 내가 또 정확히 알아야 내가 쓰잖아요. 그죠? I don't have any priest 에요. 딴 걸로 바꿔으다면 나한테는 사제, 가 없어. 그, 럼그래도 괜찮아. 이런 뜻이에요. 원이에요. 이걸 유식한 말로 문법에서 얘기하는 거 부정대명사라고 해요. 부정대명사. 정해지지 않은 대명사는 무엇인가 요뭐그 용어는 몰라도 되고, 원으로 받은 거, 복수라면 원스가 되는 거예요. 자, 이거는 뭐 쉽죠. 한번 해보세요. I don't have one. Period. I don't have one. Period. 뭐라이언 한번 해 보세요. I don't have one. Period. 내가 지꾸왜 이거 시켰냐면 이거 원할 때도 입술이 입술을 내가 보거든요. 입술이 안 움직여요. 별로 그냥. 안 움직여. 원할 때 보세요. 원. 원 이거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자꾸 하는 훈련이 안 되면 정확히 안 나와요. 우리 모니카만 다시 하세요. I don't have one, period. 잘 됐을 거예요. 도안 되는 거니까. Aren't, Aren't you a good Catholic girl? 지금 이거는 되게 천천히 해서하는 건데 여기는 되게 천천히 말하는 거예요. 이제 뭐라 그래요? 아까 다, 다 보여드렸잖아요. 그림까지 뭐 설명다 했는데도 안 들린다니까요. 이게. Are n t you a good? c a t h o l i c g i r l 뭐라고 그래요? Are you a good? Are you a g r e y a good? r e w o good? w r a g r e you w g o o Are you 요 g yeah? Are n t u a w o you a Are n t a Are you a good? a you a g o Are you g r you a g o o e a a r you a good? c 네. a t h o l i r g i r l y o a g good... o Catholic g 톨릭걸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너는 지금 아주 착한 성당 다니는 여자 아니야? 그 다음 거. Well, I'm a girl. Well, I'm a girl. 뭐라 그래요? Well, I'm a girl. 이런 얘기예요. 이건 뭐 쉽죠. 이건 넘어갈게요 그냥. 예. And i good, right? and I'm good, right? and I'm good, right? 예, yeah, 뭐라고 그래요? And, and 들었어요? 오, And 특히 어려운 거예요. And I am good요. 그리고 나는 착하잖아, 맞지? 이게, <laughs> 예, <laughs> 네? 네, 이거는 못할 뭐 거, 뭐, 너무 짧아서 할거 없을 거. So that's two out of three. So that's two out of three. So that's two out of three. 들린 단어가 어떤 단어고 강세 해 주는 말만 잘 들려요. 원래는. 예? 네? 2 out of 3요? 2 oh, out of 3. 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게더 맞아요. 자, 이게 뭐예요? That's 2 out of 3이에요. 무슨 뜻일까요? 내가 착하고 캐톨릭 성당 다니고 착하고 그런 거는 세개 세 중에 둘이다 아우 t 브는뭐못들 중에서 이런 뜻이에요 아우 t 브는 셋에서 둘이에요 3분의 2에요 그러니까 3분의 1은 지금 다 얘기하는 거 아니라 숨겨진 거가 아직도 하나 있다 이거예요 이걸 한번 해볼까요 that's two out of, out of three 이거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강 팀장부터 투 아우로브 드레이 퀘 스피어리얼? 이거 하는 거는 이제 yeah. TH 발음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나와요? 한번 yes. 올려보세요 out of three 어떻게 나와요? 줘보우로세요 잘못됐다, 잘못됐는지 안 됐는지는 <laughs> 내가 잘 나오면 아무 소리 하지 마세요. 네. That's two out of three. Period. 아무 이상 없거든요. 보세요. <laughs> 증거가 나왔죠? 아무 이상 없거든요. 본인이. That's two out of three. Period. TH 발음 three. Three. 제가 지금 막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 다시는 못 들어요. 이제 나도 언제 죽을지 모르고. <laughs> 아니 글쎄 그러니까 그 배울 때잘 배우시라고 정신 차리고. 시 Why do you wear it? Why do you wear it? Why do you wear it? 자 뭐라 그래요? Why do you wear it? Why do you wear it? 이거는 이렇게 썼지만 실제 말은 Why you wear it인데 틀리게 말한 거예요. 문법이 틀린 거예요. 그렇게 말해요. 근데. 어떻게 해야 돼? 제대로 한다면. Why do you wear it? 근데 이렇게 발음 안 한다니까요. 이거로 발음 안 해요. 왜냐면 하 발음이 안 한다고 했는데, 어형부형 넘어온 거에요을 빼서. Why you? Why do you? Wear it? Why do you? Wear it? Why do y e a r i Why do y r 이래서 안 들려요. 이거는 약과예요. 이건 약과예요. 뭐, 한번해보세요 이거는 제대로 하세요, 우리는. Why do you wear it? 모든 뭔니까 Why do you wear it? Question mark. 자, Why do you wear it? Question mark. 이거는 끝이 올라가면 안 됩니다. 자, 잘 들으세요. <laughs> why 라든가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외로 하는 것 끝이 내려가야 돼요. 이걸 시작하는 단어는 문장은 Why do you wear it? 이래지 Why do you wear it? 이렇게 안면안 돼요. 외어리. Where? 자, 외어에 대한 설명을 좀 한번 할게요. 우리 얼마만큼 알고 있나? 외어. Where. 외어는 입다. 또요. 자, 외어는 입다. 가 그렇게 공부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몸에다가 부착하는 거는 다 외어예요. 양말을 신죠. 그럼 외어 삭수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안경을 썼잖아요. 안경도 여기다가 걸치게 놓잖아요 그러니까 wear glasses예요. 아 예, 그 다음에 화장품을 발라. 화장품이 뭐예요? Cosmetics예요. Cosmetics. c o s m e t i c 이것도 한번. 카 o 메 m 스화 i 품이죠 s c cosmetic, s m e t i c cosmetic, o s m e t i c c o s m e t c o s m e t i c o s m e t i c o s m e t i c s m e 죠 c o s m e t i c c o s m e 도 i c 요 o s m e t i c c o 는거 e t i c c o s m 이 t i c o s m e t i c s m e t i c 이 o s m c o s m e t i c c o s m e c o s m e t i c cosmetic, c o s m e 다 웨어예요. 벨트를 차다 웨어고요. 자, 우리가 몸에다 붙이는 건다 웨어예요. Why do you wear it? 하는 거예요. 네, wear it. 자, 그다음. It's my mother's. It's my mother's. It's my mother's. 뭐라 그래요? It was my mother. 네, it was my mother's죠. 이건 뭐 어려운 거 없어요. 자, mother's일 때 mother는 뭐예요? 마더스 뭐 이어링이든 넥클리스든 이렇게 이거예요. 마더스의 mother's. 엄마 거예요. 자 한번 이것도 한번 해보세요. It 지금 was 이거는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오퍼스트로피 해야 되는데 안, 안 돼요. 이거는 It was my mother's period. 제대로 됐네요, 그래도. 이거는 마더스가 되는데, 이건 문장을 it 보고 얘가 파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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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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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구글 어시스트에서 하는 거가 어포스트를패는게 맞고 여기는 지금 강팀장이 하는 아, 아이폰에는 또 이렇게 나와요. 뭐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